삼십 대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이에요?
어리고 예쁘고 가슴 크면 좋겠지. <laughs> 어, 그렇긴 한데 그러면은 남자들이 무조건 이십 대 초반 여자들한테 들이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지만은
대표님, 대표님을 찾아오시는 분들의 나이대가 보통 어느 정도 될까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까지가 가장 많아.
근데 뭐 이십 대 후반이나 뭐 삼십 대가 되면 경제적으로 안정돼서 뭔가 여유가 있어서 연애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순 있겠지. 근데 예전에는 하지 않아도 행, 되는 행동들을 많이 하기 시작한다고 느껴지게 될 거야. 너가 아마 궁금해하는 거는 이런 걸 거야. 그 나이 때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직장을 잡고 돈을 벌고 데이트하는 데 있어서 아껴야 되구나. 어, 학생들처럼. 지금 그럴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리고 여유도 있고. 근데 뭐가 문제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건 것 같은데 사실 여자의 이십 대는 돈을 안 벌어도 상관이 없어. 왜냐면 여자의 가치가 이십 대 초반이라는 것으로 이미 끝나는 거거든. 이미 높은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자는 돈을 쓰지 않아도 남자들을 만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점차 자, 가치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 여자들은 약간 내가 직업을 더 갖게 됐으니까 혹은 더 돈을 벌게 됐으니까 가치가 높아진 거 아닐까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너 이십 대 여자랑 싸우면 네가 이길 것 같아 질 것 같아 라고 하면은 무조건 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자, 이게 바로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이지. 그리고 예전에는 안 해도 될 행동을 한다는 거는 이제 예전에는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막 이렇게 오기 시작해. 학교 선배가 밥을 사준다니, 혹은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에 있는 선배가 밥을 사준다니, 뭐 혹은 소개받을래, 뭐 등등등의 상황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고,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꽤 괜찮은 가치의 남자들을 만나는 게 좀 가능했어. 근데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로 돌아올수록 조금씩 확률들이 줄어드는 거지. 뭐 어, 누가 나한테 대시하는 사람이 없다거나 길거리에서 번호를 따이는 그런 상황이 없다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인지를 하게 되는 거야. 아, 내가 과거에 이십 대 초반에 나처럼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구나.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가서 어떤 외부 활동을 해야 되겠다, 혹은 친구들한테 소개 좀 더 시켜달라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소개를 많이 받거나, 근데 예전에 비해서 성공 확률도 잘 안 나오고 내가 마음에 드는 애들이 내 마음대로 잘 안 돼. 그러다 보니까 그 나이대가 마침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 사이인 거야.
삼십 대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이에요?
어리고 예쁘고 가슴 크면 좋겠지. <laughs> 어, 그렇긴 한데 그러면은 남자들이 무조건 이십 대 초반 여자들한테 들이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지만은 통계청 사이트를 들어가면 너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은 대개 결혼하는 남녀 커플의 나이 차이를 보면은 동갑 혹은 한 살 차이가 가장 많아. 그리고 대개 서른두 살 정도가 가장 많은 결혼의 수치를 보이고 있거든. 이게 너무 어리다라고 하면은 좋겠지만은 오랜 연애를 한다거나 혹은 결혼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이십 대 인기가 많았으면 삼십 대는 또 자연스럽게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그렇긴 한데 삼십 대에 들어가서 화장을 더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뭘까? 더 운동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뭘까?
동안이 되기 위해서?
그렇지. 결국은 내가 더 어려 보일수록 유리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야.
그러면 이십 대에 결혼하는 게 더 좋은 걸까요?
아무래도 유리하지. 왜냐하면은 이십 대 여자들은 결혼하기 위해서 돈을 쓸 필요가 없거든. 되게 돈돈거려서 재수없겠지만은 그냥 우리가 실리적인 측면만 봤을 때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잘 가꿔서 삼십 대인데 이십 대처럼 보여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 괜찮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어릴수록 순수하다고 이야기하잖아. 근데 나이가 들면은 이제 현실적인 부분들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를 좀 더 많이 파악해 보려는 경향이 있어. 근데 이십 대 초반에는 그런 생각을 그렇게 크게 하질 않아. 왜냐면 일단 결혼에 대한 생각을 그렇게 크게 갖고 있지 않으니까.
그러면 고스펙 남자들은 어리면서 순종적인 여자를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내가 보는 고스펙 남자들은 여자의 돈이나 직업을 그렇게 보진 않아. 자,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볼게. 여자들이 예를 들어서 샤넬 가방을 갖고 싶어. 그리고 샤넬 가방을 들면은 내 가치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남자들이 나를 좀 가치 높은 여자처럼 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지. 나 너한테 하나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 나 이번에 천만 원짜리 게이밍 컴퓨터 하나 샀어. 무슨 생각 들어?
아, 그렇구나.
그치? 남자가 샤넬 가방을 볼 때 아, 그렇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샤넬 가방을 들었던 이런 게 높은 가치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거야. 돈을 많이 벌어 그러면 오, 대단하네 라고 생각하지만 갑자기 이 여자한테 여성적 매력을 느끼는 건 별개의 문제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고스펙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은 첫 번째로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춰야 돼. 어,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게 있었는데 치어리딩 얘기를 했었지. 어, 내가 집에 들어왔을 때 혹은 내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내 기분이 되게 좋아야 돼. 근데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나면은 이 여자가 불평불만이야. 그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여자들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느껴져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가치가 높은 남자들은 여자에 대한 의심이 되게 많아. 물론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지만 겉으로는 어, 안으로는 얘가 나를 좋아하는 이유는 나란 사람의 매력 때문일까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스펙 뭐 혹은 뭐 재산 이런 것 때문일까, 여기에 대해서 빨리 파악하려고 하거든. 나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파악이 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좋아하는 그런 여자다라고 느껴질 경우에 남자는 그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하고, 또 그 고스펙 남자들은 뭐 학벌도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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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거든. 자, 대신에 이 여자가 얼마나 하는 행동이나 말에서 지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좋은 학벌은 나오지 않았어. 그래도 얘가 하는 행동이나 방식이 똑부러지고 똑똑하다. 그러면 나중에 애를 키울 때, 가사를 담당할 때 어, 아이들한테 많은 것들을 좀 가르칠 수 있고 어, 현명하게 아이들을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고스펙 남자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나는 내 와이프는 결혼해도 뭐 일하고 싶다라고 해서 일을 나가게 하는 것이 아닌 이상 딱히 일하는 상관없어. 내가 그냥 돈 줘서 벌어먹게 살고 하면 되니까 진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아이를 키우는 거는 와이프의 몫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더 있는 거죠. 물론 이 말이 남자는 가사를 아예 안 도와준다거나 이런 의미는 아니야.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좀 독립적인 여자를 남자들이 좀 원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다 치면은 돈을 많이 벌 거란 말이야. 대신에 사업하는 사람들은 뭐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뭐 주말인 쉬고 이런 개념이 없단 말이야. 나도 지금 매주마다 강의가 있으니까 좀 늦게 들어온단 말이지. 마찬가지야. 아마도 나보다 더 사업을 크게 벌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주중 주말에 바쁠 거란 말이지. 그래서 틈이 없어. 근데 집안에서 빨리 안 들어오냐, 가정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냐. 결국은 남자가 돈을 이, 버는 이유는 가정을 위해서 돈을 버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독립적인 부분들, 와이프는 남편을 대할 때 어, 남편이 지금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어, 일이 바쁘니까, 돈을 많이 벌고 있으니까 그동안 내가 남자, 남편한테 이제 집착하거나 구속하거나 하지 않고 나는 나의 역할을 충실히 남편이 없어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 남자들은 그런 여자를 보고 어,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